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이제 요 근래 들어서 뭐 현금 거래나 이런 거를 이제 막는다는 공지가 나왔고, 그 외에 이제 비정상 거래에 관련돼서도 정지를 할 것이다 라고 이제 공지를 올렸었는데, 이제 저를 포함해서 좀 많은 분들이 하고 있던 게 있었죠. 바로 이제 부계정을 키우고 부계정에 있는 다이아를 본계정으로 옮기거나 본계정에 있는 다이아를 부계정으로 옮겨가지고 육성에 도움을 준다던가, 이 행위가 비정상적인 거래에 들어가서 이게 정지 사유가 해당이 되는 건지에 대해서 좀 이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누구는 이제 비정상 거래다, 누구는 아니다, 이게 어떻게 비정상 거래냐, 그러면은 게임을 하는 사람들의 거의 대부분의 유저들이 다 정지를 먹는 것이 아니냐 등등 되게 좀 여러가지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여기가 다음 카페인데요. 부계정 다이아 몰빵 문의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제목을 쓰셨고, 보시면 이렇게 문의를 넣어가지고 답변이 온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내용을 보면은 부계정 파서 다이아 옮기는 거 문의 넣었는데 답변이 왔습니다. 상관없단다. 비정상적인 계정이나 비정상적인 로그인 방식 계정 등으로 인한 거 말고는 상관이 없다라고 내용을 주셨는데, 한번 이거 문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보낸 사람 해가지고 오딘 쪽에서 이렇게 와있고, 문의 고객센터에서 와있고, 안녕하세요, 카카오게임즈입니다. 보내주신 소중한 문의는 잘 확인해보았습니다. 거래소 이용과 관련해서 문의 주셨습니다. 오딘 발할라라이징에서는 운영정책 위반과 관련된 데이터 내용을 지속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이루어지는 거래의 경우 정책 위반 내용에 해당되지는 않는다. 다만 비정상적인 계정에서 진행된 거래 등이 확인될 경우 정책에 따라 조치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비정상적인 계정에서 진행된 거래라고 하는 게, 이 비정상적인 계정이 정확히 어떤 거를 의미를 하는 걸까요? 애플레이어로 접속을 한 계정이 비정상적인 계정인 건지, 이 비정상적인 계정에 대해서는 자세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정책 위반의 내용에 해당이 되지는 않는다고 여기 써있고, 또한 세부 규정에 대해 설명될 경우 이를 의도적으로 회피할 수 있기 때문에 별도 안내가 어려운 부분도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내한 내용이 잘 전달되었길 바라며 더 나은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보냈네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답변이 엉뚱하게 오기도 한다라고 작성을 하신 분이 계신데, 이제 글을 쓰신 분이 문의를 두 번 보냈고, 처음에 문의 보낸 이제 내용 매크로 어중간 답변, 그러니까 이제 좀 문의를 보냈는데 되게 어중간하게 답변이 와가지고 좀 더 세세하게 적어서 다시 보내가지고 이 답변이 왔다고 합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처음에 보낸 답변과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답변, 이제 이 답변이 내용이 달라서 이제 이분이 카페에다 글을 올리신 것 같은데, 뭐 결론적으로는 크게 상관이 없다. 다만 뭐 비정상적인 계정, 제가 봤을 때 저 비정상적인 계정을 지칭을 하는 게 애플레이어로 이제 접속을 하게 되면은 그 계정을 비정상적인 계정으로 판단을 하고, 거기서 이제 진행된 거래들, 보통 이제 작업장들이 애플레이어로 이제 여러 개를 켜가지고 레벨업하고 템 캐고 해가지고 거기서 판매나 이런 걸 하잖아요. 아마 저 비정상적인 계정에서 진행된 거래가 확인될 경우라는 게 작업장을 의미를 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또 마찬가지로 세부 규정에 대해서 설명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추측 정도밖에 할 수가 없다라는 거.
이분도 애플레이어 다이아 작업장 다이아 거래되면 바로 정지겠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댓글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네요. 요새 이제 좀 얘기 많았죠. 누구는 비정상 거래, 누구는 정상 거래 얘기가 많았는데, 저분이 이제 문의를 한 거에 대한 답변을 토대로 일단은 뭐 어느 정도 락이 된 게 아닌가 싶네요. 비정상 거래로 알고 계셨던 분들은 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아, 비정상 거래는 이제 저게 아니라 다른 거가 이제 해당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공지사항을 보면은 운영정책 위반 계정 제재 및 보호조치 안내라고 해서 7월 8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운영정책 위반을 한 계정들을 계속해서 여태까지 잡았는데, 현재까지 이제 정지를 당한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뭐 사실상 이게 운영정책 위반이 아니라는 거는 다른 분들은 다 알고 계셨겠죠. 저도 이제 클라이언트 두 개를 공식적으로 지원을 한다길래 오딘 처음 시작할 때 클라이언트 두 개로 시작을 하려 했다가 근데 이게 옮기는 게 가능한 건가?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냥 일찍이 안 키웠었어요. 그러다 이제 최근에 좀 키우기 시작을 한 건데, 이제 거의 세인트 키운 지 한 2주 됐나? 2주 넘었나? 안 됐나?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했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